안녕하세요. 프라나 이비인후과 안철민입니다. 오늘은 성대마비가 오신 분들한테 자가치료하는 방법을 좀 말씀드려 볼까 해요. 보통 성대마비가 오는 경우는 굉장히 많은 원인이 있어요. 가장 흔하게는 원인 없이, 원인 우리가 모르게, 원인 없다는 게 아니고 모르게 오는 경우가 가장 많습니다. 갑자기 성대마비가 와서 목소리가 쉬거나 사래가 걸리거나 기침하거나 뭐 그런 경우가 많이 있고요. 최근에는 이제 수술로 인해서 많이 와요. 특히 갑상선 종양 같은 게 최근에 건강검진 등에서 빨리 많이 확인이 되기 때문에 갑상선암에 대해서 말이 많이 있는데요. 하지만 그 당사자 입장에서는 갑상선 내 몸에 암이 있다고 하는데 수술을 하면은 제거가 될 수 있다고 하는데 괜찮을 수 있으니까 기다려보자고 해서 기다리는 게 참 생각보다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수술을 많이 하게 되고, 많이 하다 보니까는 이제 그 성대마비 같은 병이 많이 올 수밖에 없죠. 그래서 과거에 비해서 수술로 인한 그런 성대마비가 많이 오고요. 물론 갑상선 종양 말고도 이제 심장 수술을 했다든가 종격동에 문제가 있다든가 또 그런 그 폐나 그런데 또 머리에 뇌에 어떤 종양의 그런 문제 등이 생겨가지고 성대마비가 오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 과거에는 그냥 기다려보는 거였죠. 특별한 치료법이 없었다는 얘기입니다. 기다려보면은 성대마비가 잘라내거나 그런 경우가 아니는 경우에는, 원인 모르게 우리가 왔을 경우에는 회복되는 경우도 제법 있었거든요. 그래서 길게는 1년씩 기다려보기도 하고 그랬는데 최근에는 기다리진 않죠. 가급적 일찍 치료하는 목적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병을 개선하기 위해, 그 병을 완치하기 위해서는 방법도 있을 수 있지만 환자의 고통을 줄이기 위한 게 가장 큰 거거든요. 그러면서 그 환자의 고통이 줄어들면서 또 그 병을 놔뒀을 경우에 다른 원치 않는 2차적인 질환이 증상들이 나타날 수 있는 것을 막기 위해서, 또 한 가지는 그 병이 자연치료가 되더라도 좀 더 빨리 회복이 될 수 있기 위해서, 그리고 좀 더 정상에 가깝게 치료가 되기 위해서 조기 치료를 요즘엔 많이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이제 그냥 막연하게 기다려보자고 하는 견해도 많이 있어요. 저도 물론 그렇게 배웠었고요. 하지만 경험에 의해서 환자를 많이 보면서 또 최근에 이론적으로, 학문적으로, 학술적으로 많은 데이터 등이 나오는 거 보면은 성대마비는 가급적 초기에 치료할수록 도움이 많이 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럴 경우에 이제 성대 주사도 놓고 수술도 하게 되고 갑상연골 성형술 같은 수술도 하게 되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오늘은 그 중에서 내가 한번 혼자 해볼 수 있는 방법, 음성치료라고 하는데, 음성치료를 치료사나 의사의 도움을 받지 않고도 혼자 할 수 있는 방법을 몇 가지 좀 알려드려 볼까 해요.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요, 성대만 사용하려고 하는 겁니다. 목소리가 나타나는 원리는 성대가 이렇게 있으면 이제 이게 완전히 붙든 안 붙든 어느 정도 사이의 간격이 유지가 된다는 거죠. 그 얘기는 성대가 완전히 붙지 않아도 된다는 얘기예요. 성대마비가 있게 되면은 이게 안 움직이면은 이쪽이 완전히 와서 보상에 의해서 붙어줄 수도 있고 이게 덜 붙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정상에서는 이렇게 양쪽이 와서 이만큼 붙었던 게 한쪽이 이만큼에서 안 움직이니까 이게 와서 이렇게 붙을 수도 있고 요 정도밖에 안 붙을 수도 있어요. 중요한 거는 이때 가급적 더 가까이 가게끔 해서 여기서 소리를 만들어내면 되는 거거든요. 이 움직이지 않는 성대가 꼭 움직여야지만 목소리가 만들어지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성대마비가 있어도 정상적인 목소리를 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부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정상적인 발성을 잘 내시는 분들은 일시적으로 성대마비가 와서 당황스럽게 소리가 안 나오더라도 거기 쉽게 적응하시는 분들은 정상 소리를 냅니다. 그래서 그런 원리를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소리를 잘 내기 위해서는요, 성대의 거리를 적절하게 가깝게 붙여놓는 포인트가 중요한데, 그게 가장 쉬운 방법이 기침하는 느낌을 써보시는 거야. <coughs> 한번 해볼까요? 기침. <coughs> 아마 웬만큼 성대마비가 있으신 분들은 다 기침 소리가 낼 거예요. 이 기침을 한다는 얘기는요, 성대가 붙었다 떨어진다는 얘기입니다. 그 얘기는 성대마비가 있어서 소리를 낼 때 성대가 안 붙는 개념보다는 나는 성대를 붙일 수 있는 기능을 갖고 있는 거예요. 기침한다는 자체가 그 얘기거든요. <coughs> 이거거든요. 근데 소리를 내는 순간 붙이는 기능을 내가 제대로 사용을 못하고 벌려놓고 소리를 낸다는 얘기인 겁니다. 그래서 기침할 때 느낌을 이용을 해보는 거예요. 기침할 때 그 기침을 그대로 이용하세요. 근데 이게 단점은 기침을 너무 크게 과도하게 많이 하다 보면은요, 순간적으로 터지는 압력을 쓰기 때문에 성대 2차적인 병이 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걸 주의하면서 무리하지 않고 가볍게 가볍게 기침하는 느낌을 써보는 겁니다. 기침을 하는 걸 이용해서 그때 목에서 뭔가 딱 붙었다 떨어졌다는 느낌, 그게 바로 성대가 붙는 느낌이에요.
붙는 느낌을 유지하면서 적절한 소리를 내는 느낌을 받아보는 겁니다. 근데 이게 잘 안 되는 분들 이렇게 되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거는 성대를 제대로 못 쓰시고 소리를 내려고 하는 순간에 성대 위쪽 상후두에 잘못된 근육들을 사용하기 때문에 그러시는 겁니다. 그런 경우에는요, 성대의 감각을 자꾸 아래쪽에서 느끼려고 생각하셔야 돼요. 기침을 다시 해볼게요. 그때 그 느낌을, 감각을 느끼세요. 근데 할 때는 이 턱 위쪽에서, 턱 밑에 이 위쪽에서 힘을 주는 감각을 느끼시게 될 겁니다. 그거를 자꾸 밑으로 내려오려고 하셔야 돼요. 아하, 아하 그러면서 툭툭 뭔가 성대를 던진다는 느낌이에요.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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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복적으로 나중에 이걸 연결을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다시 보세요. 성대가 붙었다 떨어졌다는 느낌을 자꾸 느끼시고 소리내는 위치를 좀 더 아래쪽에 가슴 쪽에 가깝게 내린다는 느낌으로 소리를 내시면 돼. 내가 그때 성대를 일부러 내리려고 하시면 안 돼. 내려지지도 않고 이렇게 뭐 턱을 내려갖고 그건 내려지는 게 힘을 주는 겁니다. 요즘에 소리를 내는 거에 대해서 후두를 내리고 후두가 높고 병이 생기고 틀린 얘기는 아닌데요. 그걸 일부러 후두를 내리라 그래갖고 자꾸 하는 그런 방법들을 쓰는 분들이 계신데 내려지지도 않고요. 내린다는 자체가 힘을 주는 거예요. 소리가 정상적으로 나게 되면은 내려가는 느낌이 오고 저절로 내려 떨어져요. 그래서 저절로 떨어지는 느낌을 만들려고 하는 거지, 내가 후두를 내려갖고 하려면 또 힘을 줘서 그건 쉽지가 않습니다. 가장 쉬운 방법이 기침을 하는 방법이에요. 기침 발성을 이용해 갖고 성대가 닿는 느낌을 이용해서 그 닿는 느낌으로 쉽게 소리를 한번 내보는 거예요. 그때 그 느낌을 이어서 이제 한숨 쉬듯이 거기에 같이 슬쩍 얹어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때 자꾸 느낌의 소리 내는 느낌이 아래쪽, 그때 막혔던 느낌이 거기서 소리를 내셔야 되는데 성대마비가 있어서 힘을 주시는 분들 그래서 이 위쪽에 당겨지는 힘을 자꾸 느끼게 될 겁니다. 그 느낌을 최대한 아래쪽으로 자꾸 소리를 내는 느낌을 주셔야 돼요.
이때 중요한 포인트는요, 뭔가 막히는 느낌입니다. 막힌다는 게 힘을 주는 게 아니고 성대가 붙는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보통 성대가 막히게 되면 힘을 준다고 착각을 하게 돼요. 그래서 그걸 안 쓰려고 합니다. 중요한 거는요, 막히는 느낌을 쓰고, 막히는 느낌이 성대가 붙는 느낌인 거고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목에 힘이 안 들어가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막히는 느낌을 이어가면서 기침을 해서 막히는 느낌을 느끼고 그것으로 목소리를 한번 연장해 본다. 이런 느낌을 자꾸 써서 자연스럽게 한번 연습을 하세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과도하게 기침을 많이 하시면 다른 병이 생길 수도 있어요. 그건 잊지 마시고 가볍게 그 기침 발성을 하면서 소리 내는 위치를 약간 내리는 느낌으로 한숨 쉬듯이 쑥 불어내는 연습. 하루에 5분 10분씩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은 어느 날 소리 내는 게 편해지고 성대가 톡톡 걸리는 느낌을 의외로 쉽게 받으실 수도 있을 겁니다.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